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왜 부동산 투자를 할까? 사람들은 저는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돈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어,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땅값의 상승 속도가 얼마만큼 빠른지 이 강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이 강을 더 세분해서 이 다시 일 강을 여러분들에게 왜 부동산 투자를 왜 할까? 자, 우리나라의 그 대한민국은 바로 땅공화국, 부동산 공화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영상을 듣고 계시는 바로 당신도 부동산에 대해서, 땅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지금 시청하고 계신 겁니다. 남녀노소 심지어 어린이들마저도 니네 집 어느 아파트 살아? 물어볼 정도로 부동산에 대한 관심들은 비상식적이고 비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옛날에 흑백 사진을 딱 보니까 저 멀리 한남대교 아래와 그 아래로 강남지역 일대 서울시 사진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어, 대한민국의 부동산 역사는 강남 개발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강남의 복부인, 강남의 졸부들. 과거 강남은 허벌판에 농지 임야가 대부분이 시골 촌동네에 있음을 우리는 바로 위의 사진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랬던 강남 지역이 강남 개발을 통하여 천지 개벽을 하게 됐죠. 강남의 땅값 상승률은 항시 다른 전국의 어느 지역의 타 지역을 다 압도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구백육십삼 년 당시 땅값 수준을 백이라고 했을 경우 천구백칠십 년도 강남구 학동의 땅값은 이천, 압구정도는 이천오백, 신사동은 오천. 칠 년 만에 이십 배, 이십오 배. 아, 지금은 계산하면 이건 칠십, 육십삼 년에서 칠십 년, 딱 몇 년? 칠 년간을 비교했을 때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특히 대한민국의 부동산 가격이 가장 급상승했던 것은 어디 때냐면은 바로 노무현 대통령 시절 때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천구백칠십구 년이 되면서 단위가 갈라지는데 학동의 땅값 지수는 십삼만 원, 압구정동 팔만 원, 참, 신사동 십만 원. 이야, 이 시대에 땅을 샀어야 되는데. 육십삼 년에서 칠십구 년 십육 년간의 학동의 땅값은 무려 천삼백 배, 압구정도는 팔백칠십오 배, 신사동은 천 배가량이 올랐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은마아파트, 강남의 재개발 재건축한다면은 은마아파트 방송에 뉴스에 안 나오는 거 없죠. 한보에서. 자, 한보주택이 은마아파트 일 차분. 자, 여기 이백만 원의 융자를 포함해서 평당 육십팔만 원. 크, 평당 육십팔만 원. 지금 거기가 얼마? 오천만 원이 넘잖아요. 자, 여기서 만약 육십 년대에 십만 원짜리 신사동 땅을 사두었다면 일억 원이 됐을 것이고, 이 당시 은마아파트 분양가 평당 육십팔만 원인 가면 일억으로 네 채는 충분히 살 수 있어요. 그때 참 이천십구 년 현재 은마아파트는 평당 오천만 원대를 계약하고 있어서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비싼 주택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천구백칠십팔 년도 업종별 임금표가 나온 뉴스를 정리를 해놨네요. 어, 그때 당시에 육만 원에서 한 십칠만 원대를 받으며 생활하던 시기인데 월급여 십만 원을 받으며 꼬박꼬박 저축해서 은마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었을까? 우리 서민들한테는 그림의 떡이었죠. 십 년이 가도 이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나는 못 샀다고 생각해. 십 년 동안 월급을 아껴가며 모아봤자 월급 모으는 속도보다도 어떻게 해요? 집값이 천정부지로 뛰어올랐다는 거야. 만약에 강남에 땅이 있었더라도 적게는 수백 개, 많게는 수천 배 이득을 보셨던 이 기회의 땅이 강남 개발 역사였던 겁니다. 강남 개발 역사만 봐도 우리는 왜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계시는 분들, 토지에 관심이 많으셔서 틀림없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겁니다. 왜 부동산 투자를 하는지, 왜 땅 투자를 해야 되는지, 강남 개발 역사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고속경제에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꾸준한 사회기반 시설 확충과 각종 개발 사업을 지속적으로 이어갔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서 강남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집가 상승은 이루어지게 됩니다. 제 친구 교수가 저한테 얘기했다. 너 방송하면서 김 박사, 너 땅값 네가 올리는 거 아니야? 제가 올리지 않아도요. 대한민국의 투기꾼들 저기들은 다 불로소득을 해서 가져갑니다. 제 목적은 뭐냐? 서민들도 소액 투자로 해서 그런 불로소득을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 이 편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육천칠백 조의 공, 불로소득이 땅으로 그 올라간 상승 그 가격이. 그럼 육천칠백 조가 올랐으면 누가 가져갔어요? 땅 가져간 사람들 다 가져갔잖아요. 육십구 퍼센트는 땅을 한 평도 안 가지고 있대. 이러고 어떡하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는 취지는 뭐냐? 그런 사람들도 육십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도 조그만 땅을 사서 육천칠백 조에 해당되는 그런 불로소득 가지고 있는 것을 좀 나눠 갖자는데 내가 무슨 땅 투기를 조장하는 사람입니까? 자, 그래서 오십 년간 발, 나오네 여기. 오십 년간 발생한 불로소득 육천칠백 조 중 상위 일 퍼센트가 삼십팔 퍼센트를 다 가져가 버렸어. 자, 이게 다 나옵니다. 이게 오십 년간 육천칠백 조의 땅값 상승했는데, 자, 육십구 퍼센트의 토지 미소유자는 땅 한 평도 안 갖고 있으니까 불로소득이 한 푼도 못 가져가. 육천칠백 조 누가 가져갔어요? 땅 가져간 사람이 다 가져갔어. 응?
그래서 저희 취지는 뭐냐? 땅을 가진 사람들도 가져가는 것도 있겠지만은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아, 민주주의에서 뭐 땅 투기를 해가지고 조금만 뭐 한다고 하면은 그냥 투기다 뭐다 하는데, 땅 가진 사람들이 다 투기하고 육십구 퍼센트에 여기 삼십 퍼센트는 지금 어떻게 해요? 땅 가진 사람 육십구 퍼센트가 토지 미소유자. 미소유자는 이 불로소득의 한 푼의 혜택을 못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불균등의 사회가 무슨 민주사회고, 응? 그래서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어, 이천십칠 년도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의 조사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지난 오십 년간 불로소득 육천칠백조 원 중에서 상위 일 퍼센트가 이천오백조 다 가져갔어. 상위 십 퍼센트가 오천오백조. 그러니까 뭐 웬만한 뭐 땅 가진 사람들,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 중 상위 일 퍼센트가 전국도 사이 사십육 퍼센트를, 상위 십 퍼센트가 팔십삼 점 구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고, 나머지 삼천오백만 명은 어떻게 해요? 땅 한 평 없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영상을 듣고 계시면 땅 한 평 없 계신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도 이제는 투자를 해서 소액으로도 투자를 해서 우리도 이런 불로소득을, 이 육천칠백조 불로소득을, 아 저기 뭐야, 땅 있는 사람들만, 있는 사람들만 가져가면 돼요? 나눠 가져야지. 응? 그러면 그 사람들이 육천칠백조 가져가지고 사회에 환원을 한다든지, 사회 그 봉사를 한다든지, 어? 또는 우리가 사회복지 기금을 내놓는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돈 더 안 씁니다. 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땅을 안 가지고 있는 육십구 퍼센트의 이, 이, 이 대한민국의 국민 이 사람들이, 응? 기부도 더 잘하고요, 봉사도 더 잘하고. 어, 그래서, 어, 저의 방송 취지는 이런 사람들도 이런 불로소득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자, 이렇게 하는 거고, 자, 상위 일 퍼센트 불로소득 인당 삼십삼 점 사억 원에서 월급쟁이와 격차가 삼백이십 년. 참, 이 표현을 보면서 과연 우리는 뭘 느껴야 될지 한심할 따름입니다. 자, 부동산 투자는 개인의 자유입니다. 땅 없는 것도, 어? 자랑할 바는 아니에요. 우리도 빨리 시드머니라는 종잣돈을 만들어서 뭘 만들어야 되겠다. 바로 이런 투자 금액을 만들어서 우리도 불로소득을 가져가야 되겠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오십 년간 땅값과 경제지표 변화. 자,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불로소득 금액이 땅, 이 땅값입니다. 이 땅값 육천칠백사조 불로소득이야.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지디피하고 임금 총액을 해놨는데, 자, 여기서 말씀드린 것은 임금. 자, 이 임금 가지고 이 땅값 찾아갈 수가 없다는 거. 여기서 가장 특이한 것은, 어, 여기 박정희 대통령 시대와 전두환 노태우 땅값이 오르긴 올랐습니다만은 아주 급상승한 것은 바로 여기, 이게 어디예요? 노무현 대통령 시대라는 것도 한번 참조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 오십 년간 사회지는 사천 배가 넘게 뛰었습니다. 어, 임금 총액의 상승률은 땅값의 상승률에 비하면 초라하게 짝이 없다는 거야. 자, 여전히 부동산 우리들의 자산 증대에 기여하고 부동산 투자를 하는 자와 안 하는 자의 차이는 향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세대를 거쳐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투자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누가 털치도 터치도 할 수도 없습니다. 자, 제가 이 말씀 드린다고 해서 아까 친구 교수가 나한테 응? 김 박사 너무 투기 아닙니다. 이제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땅 한 평 안 가지고 계신 분들 있습니다. 물론 가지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땅 한 평 안 가지고 계신 분들 소액으로 소액으로 나는 돈이 없어 투자를 못한다. 이건 핑계입니다. 저와 같이 상담을 하셔서 그렇다고 해서 너무 소액 가지고 투자할 수는 없는 거지만은 일단은 초소액 투자로 해서도 어, 저하고 상담을 하시면 투자가 가능한 거니까 저하고 같이 한번 투자를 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같이 이런 육천칠백조, 자, 누구나 사람은 돈을 벌고자 하는 욕심은 많습니다. 그 방법이 온당치 않다면 문제가 있겠지만 정당한 방법과 나의 자본력을 바탕으로 투자한다는 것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투자를 하지 않아도 육천칠백조에 관련된 이 불로소득은 땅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다 가져갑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수요와 공급의 재화의 가격이 결정될 만큼 수요를 억누른다면 부동산 시장이 역풍을 맞을 수도 있어. 부동산은 자유시장 경제에 형성되어야 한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가격을 잡기 위해서 여러 규제들을 내세워 유지시키겠지만 수요와 공급에서 형성된 가격은 다시금 살아난 것입니다. 오히려 규제를 해서 투자의 양극화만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자, 저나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부자가 되어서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어합니다. 경제적 부자가 되고 싶어합니다. 그 해법이 월급쟁이 생활, 샐러리맨 천만의 말씀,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불로소득이 싫다면, 아, 불로, 불로소득 싫다. 아, 나 투기 이런 거 싫다. 아, 그럼 투자하지 않으면 되는 것이야. 육천칠백조 돈 그냥 바라보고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불로소득 또한 정당한 방법으로 얻는 기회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부동산 투자를 임해야 할 겁니다. 부동산 투자는 개인의 자유와 의지에 의해서 결정될 것이지 누군가 등 떠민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개인의 성향, 자본력 등 환경적인 요소로 인해서 자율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우리 노후에 이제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다면 부동산 투자라는 것은 어찌 보면은 필수 선택이고, 제가 말하는 이 불로소득도 이 땅을 가지고 있지 않은 육십구 퍼센트의 우리 대한민국 국민, 미토지 소유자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요, 힘을 내시고 이 당시에 어, 첨, 어, 은마아파트 분양된 부분이라든지 강남의 개발 역사를 쭉 보면서 야, 이렇게 육천칠백 조의 불로소득을 과연 누가 가져갔을까? 땅 가진 사람들 가져갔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미토지 소유자들 돈이 없겠죠. 자, 돈을 써 빨리 시드머니를 만들고 저와 같이 한번 투자의 길로 한번 갈 수 있는 음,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투자할 때는 지금 세종시도 있고 서산 당진도 있고요. 가장 현재 지금 이천십구 년대는 경기도 안성과 용인시 수도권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실하게 그 답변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좀 분이 나서 화가 나서 어, 우리 미토지 소유자분들 이 영상 들으면서 화나실지 모르겠지만은 힘을 냅시다. 우리도 빨리 땅을 한 평이라도 가져서 그런 육천칠백 조 억이 아니라 거기 육천칠백 조에 해당되는 우리도 불로소득을 한번 맛을 봅시다. 자, 그런 취지로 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